안녕하십니까, 매산입니다. 이 깊은 산골로 들어오다 보니까 도로 옆에 묘가 비석에 서 있는 묘가 보여서 이거 한번 보고 가려고 합니다. 바로 옆에 이 냇물이 흐르고 있는데 그 골짝물이죠. 골짝물이 졸졸졸 이렇게 가깝게 흐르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물이 마르지 않고 많지도 않고 작은 물이 졸졸졸 이렇게 흐르는데요. 이렇게 묘 옆에 붙어서 물이 흘러가면은 음악가, 이런 사람들, 음악가들이 나옵니다. 가수나 피아니스트나 뭐 이런 사람들이 나오거든요. 안 그러면은 후손들이 노래를 잘 하든지 이래야 되거든요. 그래서 과연 요 산소가 명당인지 아닌지를 한번 보고 가려고 합니다. 그래, 앞에 보시면은 물들이, 작은 물들이 이렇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묘로 한번 들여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을 보면, 위에 보면 산이 우선을 해가 와가지고 참나무가 서 있는 이 부분 옆에 저기에서 다시 좌선을 해가 이렇게 쭉 오고 있습니다. 이리 왔는데 이 거리는 한 2m 정도 되겠네요. 측백나무가 서 있는 저것이 지가 요도입니다. 요도가 밀어 올려 가지고 다시 산이 회전을 하는데 우선으로 해서 쭉 내려가고 있습니다. 한번 따라 내려가 보겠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볼록한 이 부분에서 산이 다시 좌선을 했죠. 위에서 우선했다 다시 좌선한 거는 오른쪽에 요도가 하나 붙어서 산이 다시 전환을 해가지고 좌선을 해가 내려옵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면 노란색으로 돼가 있는 이곳이 보면 밑으로 보면 골짜기로 돼가 있습니다. 실제 이 수는 묘가 있는 이쪽으로 들어가죠. 이절 들어갑니다. 입수 1절과 2절이 꺾이는 부분 보면은 저 앞에 개울 쪽에 보면 산이 나가 있으면 포장되어 있는 저쪽으로 길로, 그것이 여기 와서 이쪽으로 와가지고 여기서 다시 밀어준다. 밀어주면서 자선으로 들어가죠. 들어가는데 자세히 보면은 왼쪽 요처럼 보이는 것과 오른쪽에 산이 쭉 진행 방향으로 되어 있는 망두, 오른쪽 망두 있는 저쪽하고 사이에 이게 뭐가 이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이것이 혈이 있고 하면은 이게 와지가 됩니다. 그렇지만 와지가 아니면 이게 분맥되는 가운데 부분에 뭐가 조성되어 있는 그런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산이 내롱이 자선이 되면 좌측이 높아야 되는데 오히려 개울이 있는 이쪽 우측이 높습니다. 그러면 이게 뭐라 그러냐면 역경사가 되거든요. 이 순경사가 되려 그러면 오른쪽이 낮고 왼쪽이 높아야 되는데 오히려 역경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역경사, 역판이라고도 하지요. 역판이 됩니다. 그래서 이걸 입수를 재보면은 여기에서 위에까지 한 7m가 좀 넘기 때문에 음맥과 양맥으로 구분해서 보면은 음맥이 사하고 손 사이에 정확하게 손사절로 들어옵니다. 그러면은 패철을 보고 손절이 돼서 좋다 그럽니다. 그런데 여기에 손사는 음맥 전기가 들어온 쪽인데 양맥 전기를 우리가 봐야 이 정확한 발복을 볼 수 있는, 즉 생용인지 사룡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7.5도를 좌측으로 돌리게 되면은 병사손 해가지고 오사절입니다. 사람이 일찍 죽습니다. 젊은 사람들이 많이 죽지요. 입수 일절이 흉당으로 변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흉지가 됩니다. 그게 흉당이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 사실을 이래 국시라 하죠. 사실을 보게 되면 보통 우리가 명당이라든지 보통 산에 가면은 좌청룡이나 우백호가 서로 먼저 들어서 오고 뒤를 감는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청룡이 먼저 들어와서 오고 감아주고 그 다음 백호가 뒤를 감든지 아니면은 백호가 먼저 와서 감아주고 다음에 청룡이 감아주게 되겠는데, 여기를 이래 보면은 앞에 백호의 끝자락하고 청룡의 끝자락 앞에 돌이 보이죠. 이것이 서로 마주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물이 당문파라 해가지고 바로 빠져나갑니다. 바로 빠져나가가지고 그 다음에 백호가 먼저 밀고 들어오서 감아주고 그 다음 청룡이 뒤를 감는 형식으로 돼갖고 까지자형으로 돼가 있지요. 그래서 이래 되면은 형제간에 불화합니다. 어른이 안 맞지요. 서로 자기가 옳다고 양보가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형제간에 이 정이 없어집니다. 또 여기는 이제 내백호 외백호하고 옆으로 보면 다 명상처럼 산은 참 잘 짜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백호보다는 청룡이 더 좋아 보이게 되면, 이게 만약에 이것이 명당이었더라면 남자 손들의 발복지가 됩니다. 그리고 조산이라 할 수 있는 것은 이 조산이 바로 앞에서 있어야 되는데 저 뒤쪽 옆쪽으로 보고 있거든요. 오른쪽으로 보면은 저 조산이 형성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세히 보면 이 산이 양쪽으로 불룩한 것 같은데 여기 팽이형입니다. 산 끝자락에 내려와서 마지막에 뾰족하게 내려가는 팽이형의 위쪽 부분에 조성대가 있는 기가 없는 이런 자리에 대가 있어서 아무리 겨울에 물이 졸졸졸 흐르고 가수가 날 수 있을 만큼 그 좋은 위치에 대가 있고 잘 또 사세가 잘 쌓여져 있다 하더라도 혈이 형성되지 않으니까 아무것도 발복의 대상이 안 됩니다. 만약에 여기 또 보면은 산들이 원형으로 부봉사로 주로 많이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명당이었으면은 자손들이 많은 돈을 버리고 자식도 많이 놓고 했을 텐데 이게 아쉽게 됐고요. 그 다음에 이게 경사가 이 극경사로 이루어져서 내려오기 있기 때문에 여기에 지금 흉당이기 때문에 자손 중에서도 막내 아들의 자손이 가장 피해를 많이 입습니다. 경사가 급해가지고. 그 다음에 장남은 뒤가 받쳐주기 때문에 조금 피해가 덜합니다. 그 중자도 날짜보다는 덜하지요. 그 다음에 봉분을 이래 보시면 왼쪽 봉분이 이렇게 꺼져가 있습니다. 그거는 뭐냐면 땅 밑 물이 빠져나가는 건데 뒤에 보시면은 이쪽에는 땅이 그냥 평탄하게 경사를 이루지만 여기는 계단식으로 이렇게 허물어져 내려가는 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아깝게도 명당이 참 좋은데 그렇지 못하네요. 그래서 역판이고요. 역판에다가 그 경사지에다가 내 청룡과 내 백호가 서로 마주보고 있기 때문에 아주 안 좋은 면입니다. 이거는 오래됐기 때문에 지금 자손이 누군지도 우리 모르고 지나가기 때문에 알아볼 수도 없는데, 아마 이 자손들이 적어도 추정컨대는 정손 때쯤에는 자손들이 굉장히 이 가문이 서로 보라해서 고생을 많이 했을 겁니다. 전체로 보면 잘 쌓여져 있는데 하나하나 뜯어보면 이것이 아주 못 쓰는 안 좋은 그런 묘가 됩니다. 예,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는데요. 꼭 여러분들도 산소에 갔을 때에 이 청룡백호가 마주치고 있는 이런 부분은 안 쓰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당문파에서 이런 당문파가 되면은 재산이 확 빠져나갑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좀 유념해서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